슬림 마우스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초경량, 슬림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무선 연결 방식으로 블루투스 5.1, USB, Type-C, RF 2.4GHz를 지원하며 멀티페어링 기능 덕분에 여러 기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어 업무와 게임 모두에 최적입니다.
Artlist.io.
상하로 조절 가능한 세로휠과 5버튼으로 편리한 조작이 가능하며 배터리 충전식으로 충전이 간편해 지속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무소음과 저소음 설계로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 사용자들은 휴대하기 좋아요, 성능이 좋아요, 디자인이 예뻐요 라는 긍정적 평가를 남기고 있습니다. 가성비 뛰어난 이 슬림 마우스로 업무와 여가를 더욱 편리하게 즐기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